이건가요? 네. 숫자초도 살 건데 이거랑 이렇게 픽업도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밑반찬이 세팅이 됐습니다. 두루치기랑 감자전이랑 우렁쌈밥.
반팔 입고
짜란! 김부각! 김부각 네 봉지 샀어요. 캠핑 가서도 먹어야지.
여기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이 레스트리예요. 오른쪽이 레스트리.
도착! 짜란! 곱추세요? <laughs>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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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근데 걸어가기가 너무 멀어.
진짜? 물어보자.
저 안에 들어가서 하면 돼.
전기차인가 봐.
저희는 카트 타고서는 별동 카페에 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원준아.
나 끝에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그때 여기서 잤잖아, 지.
짜란.
근데 예약이 다 찼었어 그때.
얘들아.
아, 여기 안녕. 나도 내려.
지희야 봐봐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별동 카페 도착. 우리 커피 사서 내려가서 먹자. 나가서. 이쪽 뒤에는 포레스트 리솜이에요. 짠.
야, 그래서 얘기해봐, 어, 이제.
응.
아, 맞네.
그냥? 응, 그냥. 내려갈 거 아니야, 오늘? 어, 맞아. 아! 우리 전신샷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다들 찍던데.
찍어달라 할까?
인사들 다들 해주세요.
안녕. 언니 뒤집어서 언니 인사해줘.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나 꽃이랑 찍을래 그럼.
그래, 사진 좀 찍고 있어봐.
너 저 하얀색 저기서 찍어라, 여기.
뭐 있어?
내 꽃 고마워. 나중에 엄마 주고 가야지.
언니 절로 가.
일로 와봐.
잠깐만. 성원아, 오빠 전화 왔다. 잠깐만.
아영아, 지희 넘어졌어. 지희야, 나와서 일로 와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지 생일 축하합니다. 야, 초보라, 초보라. 지희 초보라. 어, 내가 초보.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우리 주연이가 썰은 레몬을 직접 손으로 넣어줍니다. 어, 로비로 가서 아까 우리 그 스파 있는 데로 가야 돼. 우리 이거 찍을까? 얘들아, 일로 와봐. 안녕. 안녕. <laughs> 노래방 갑니다.
야, 노래방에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들아, 일로 와. 지연, 아, 주연아, 너 장난 아니다, 옷. 노래방 왔어요.
화면이 안 보인다. 저희는 해브나인에서 스파를 하고 여기 석갈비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맛있어요? 시원해서 더 맛있지? 잘라도 돼요.
와. 아니, 숟갈로 먹을 때가 다, 아니야. 시원해. 너무 시원해. 비주얼 미쳤네.
거의 우리 오 인분 먹은 거 아니야, 얘들아?